예. 여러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날, 또 영과 육이 모두 주님 안에서 평안 누리시고 강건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화과 광주리 환상이라고 부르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에 주의해야 할 것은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이 그 사건이 일어난 꼭 순서대로만 다 기록하고 있지는 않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오히려 뒤에 나올 이야기보다 오히려 앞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것은 유다왕 여고냐와 그리고 유다 고관들이 바벨론으로 이미 붙잡혀 가고 나서의 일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clears throat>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예레미야가 말하는 겁니다. 이때가 어느 때냐면 바로 그 여고냐 왕을 비롯한 고관들, 나라의 모든 고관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또 예루살렘 성전과 궁에 있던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빼앗기고 또 예루살렘 안에 있었던 유능한 철공, 목공들, 그런 기술자들, 장인들도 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나서, 즉 이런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며 말씀하셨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떤 환상이었는가 하면 여호와의 성전 앞에 두 개의 무화과 광주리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한 광주리에는 아주 좋은 무화과 열매가 담겨져 있었고 또 다른 한 광주리에는 먹지 못할 만큼 그렇게 나쁘게 된 무화과 열매가 가득 담겨 있는 광주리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슨 뜻인지 말씀하십니다. 먼저 갈대아인의 땅, 즉 바벨론으로 옮겨간 이 유다 포로들은 네가 지금 보는 광주리 가운데 좋은 무화과 나무같이 그렇게 내가 잘 돌볼 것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아니라 포로로 끌려간 자들이 좋은 무화과 열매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을 잘 돌볼 것이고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울 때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의외의 설명이죠. 당시 유다 백성들에게는 이 이야기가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더 비참한 일일 것인데 바벨론에 끌려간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을 것인데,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간 사람들이 좋은 무화과 나무 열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7절 말씀을 보십시오. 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말씀의 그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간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아는 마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포로로 끌려간다는 것은 비참한 일임에, 그 시련의 일임에 틀림이 없지만 그 일을 통하여서 저들 마음속에 바로 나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는 그 깨닫는 마음을 갖게 하심으로 저들이 포로로 끌려갔을지언정 그곳에서 다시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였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 옛날 이스라엘 조상들과 하나님께서 맺으셨던 이 언약, 다시 그 언약의 관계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습니다. 포로 생활이라고 하는 이 시련의 때, 이 절망의 때를 통하여 하나님과 다시 언약 관계를 맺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하신 바였습니다. 그래서 좋은 무화과 열매 광주리라고 하신 것이죠. 반면 먹지 못할 정도로 나쁜 무화과 이 열매 광주리는 어떤 것일까요? 8절의 말씀과 같이 여러분 8절에 보면 유다 왕 시드기야가 나오는데요. 여고냐 다음으로 왕이 된 사람, 남유다 왕국의 마지막 왕입니다. 이 시드기야 왕을 비롯하여 당시 그 예루살렘 유다 땅에 남아있는 고관들, 예루살렘과 애굽 땅에 남아있는 이 사람들을 나쁜 무화과 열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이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저들이 수치와 조롱을 당하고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입니다.
여러분, 왜 바벨론으로 붙잡혀가지 않고 지금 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와 같은 심판을 선포하고 계신 것일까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있는 것이 더 잘한 것 아닐까요? 그런데 그것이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와 유사한 내용의 말씀이 예레미야 29장 16절부터 19절에 나오는데요. 이 말씀을 읽어드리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7절부터 읽겠습니다. 17절부터 20절까지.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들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런 시련의 이유가 뭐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까? 바로 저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즉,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 이 심판을 작정하신 하나님의 참뜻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들이 다른 나라를 의지하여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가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뜻하신 일이었으니 그것에 순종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루살렘에 남아있으며 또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워서 스스로 살 길을 찾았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예언자들을 통하여 듣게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참뜻을 헤아리고 따르지 않았던 것이죠. 결국 그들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절하게 된다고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훗날 바벨론 2차 침공 때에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그들의 눈으로 목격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무화과 광주리 환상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순종함으로 좋은 무화과 나무 열매와 같이 되어야겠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있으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던 건 그들의 자만 때문이었습니다. 스스로 자신들이 옳다고 여긴 착각이었죠. 그래서 정작 예언자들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을 때 저들은 나쁜 무화과 나무 열매와 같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교만함이 마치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그 교만, 그 영적 자만이 우리를 멸망의 길로 가게 합니다. 하나님의 참뜻을 가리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 낮추어야 합니다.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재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크고 깊으신 뜻이 있음을 알고 그것을 믿고 그 행하시는 일을 겸손히 순종하며 따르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 백성된 자들의 도리요 지혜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좋은 무화과 열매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포로 생활과 같은 시간들, 이 절망의 시간들을 통하여 오히려 우리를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포로로 잡혀가는 유다 백성들과 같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어떤 경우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 극한 절망의 경우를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코로나19가 가져다 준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지금 절망하고 있는 것도 그와 같은 일들 가운데 한 부분일 수 있겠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다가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겪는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해보니 해봐도 안 되네. 하나님 방법대로 따라가 보니 이러다가 결국 죽겠네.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실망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하던가요? 다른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달리 희망적으로 보이는 어떤 일들에 내가 그것을 기대하고 그 길을 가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포로로 붙잡혀가는 것과 같이 절망스러운 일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수 있습니다. 포로로 붙잡혀가는 것이 유다 백성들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마침내 회복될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절망이라고 생각하는 그 길이 오히려 하나님의 희망, 하나님의 소망이 있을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절망의 과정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포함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절망의 시간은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희망으로 나아가는 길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무엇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닥쳐온 여러 가지 현실의 일들 때문에 여러분 많이 실망하고 낙심하고 계십니까? 또 교회와 이 사회와 이 나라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 여러분들이 마음 아파하고 혹시 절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생각보다 더 깊으신 하나님의 생각이 있음을 우리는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지금의 실망스럽고 절망스러운 것이 전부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결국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선한 일의 결과를 마침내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길을 묵묵히 그리고 담대하게 걸어감으로 좋은 무화과 열매 광주리와 같이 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잘 듣고 비록 그것이 고단하고 어려운 시련의 길이라 할지라도 마침내 그 길을 통하여 희망을 이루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